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으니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로마서를 할까 하는데 갑자기 이것이 생각이 나가지고, 이제 보편적으로 보면 이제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하는데 삼 장의 내용을 쭉 보다 보면 빛이란 행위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신 것이 무엇이냐. 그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 말씀만 갖고 하면 예수가 나와요. 그렇죠? 그렇지만 여기에서 십칠 절부터 그 이하 이십일 절까지 이야기를 본다면 삼 장 십육 절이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왜 보냈느냐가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예수를 왜 보냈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 아들을 세상에 내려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하려 합니다. 이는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고 뭐 이렇게 나오는데 이것이 정죄니 그래요. 구원에, 구원을 주기 위해서 기도하지만 구원이라는 단어 속에는 뭐가 있다는 얘기예요? 심판이라는 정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악한 행위가 나와요. 빛된 행위, 어두움의 행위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뭐에 대한 이야기예요?
빛에 대한
악한 행동, 빛된 행동과 어두움의, 어두움의 행동에 관한 이야기다, 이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빛된 행동과 어두움의 행위가 무엇이냐? 그거를 찾다 보니까 오늘 본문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십오 절에 보면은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글 성경에만, 원문 성경에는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은 십오 절과 십육 절이 하나예요? 다른 거예요?
하나.
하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여기 핵심이 뭐냐? 모세가 들은 뱀이 핵심이 돼요. 뭘 믿어야 되는 거예요? 모세에게 들려진 뱀, 즉 십자가에 달려서 올라가신, 올려져 있는 예수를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십자가에 올려진 예수라는 게 과연 뭐냐? 그거를 설명하려니까 뭐가 돼야 돼요? 모세에게 들려진 불뱀이 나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라는 것이 이스라엘 니고데모조차도 잘 모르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것에서 예수님의 답답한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땅의 일을 얘기를 하는데도 너희들이 알지 못하는데 내가 어떻게 하늘의 이야기를 하겠느냐. 내 심정이 정말 답답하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세요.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에 달려 도, 돌아가시기 전이에요? 후에요?
전.
승천하시기 전이에요? 후에요?
전.
전이죠. 근데 여기 이 얘기가 나온 이유가 있어요. 아마 이게 그 이해를 못하는 사람들이 번역을 하면서 빼버린 것 같아요. 하늘에서 내려온 자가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 곧 인자 외에는 이게 아니고 하늘에서 내려온 곧 하늘에 있는 인자 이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다. 근데 이게 뭐냐면 인자라는 말이 그냥 사람의 아들이란 얘기가 아니고 십삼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늘에서 내려온 해놓고 컴마가 찍혀 있어요. 그 다음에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θρώπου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ὁ υἱὸς τοῦ ἀνδρέ, 그러면 ἀνθρώπου가 있는데 그냥 인자라고 설명하려면 사람의 아들이다라고 하려면은 사람이라는 단어 앞에 그라는 대명사가 붙어야 돼요, 말아야 돼요?
부패.
붙으면 안 되죠.
그 아들, 그 사람, 이렇게 풀어야 돼, 이게. 근데 그 아들이라는 뜻이 왕권을 가진 아들이고, 안드레포스가 그 사람의 얼굴로 드러나는, 즉 얼굴 뒤에 감추어진 그 사람의 마음이란 뜻이란 말이죠. 그리고 그 사람의 마음이, 마음뿐만 있어요? 아니면 그를 조종하는 뭔가도 있는 거예요? 그런 조종하는 뭔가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에서 하늘에서 내려온, 하늘에 있는, 마음이 하늘에 있는, 하늘에서 내려온, 하나님의 분신이 돼서 내려온 영으로 사는 자, 그 왕권을 가진 아들, 그 다음에 안드로포스가 가지고 있는 내용 중에 중요한 게 그 얼굴로 드러내는 그 마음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죄인이라는 것은 고백하는 자가 돼. 영으로 살면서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자, 그가 곧 하늘의 마음이 있는 자며 그가 곧 하늘에서 내려온 영으로 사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사람인 자가, 한문의 사람인 자가 영으로서 자기 마음을, 자기 마음속에 빛과 어두움을 가려내 찾아놓고 빛을, 어두움에 빛을 비춰가지고 모두가 다 빛으로 사는, 살기 위한 기분이라고 설명됐다 그랬죠. 그러면 여기 지금 이 안드로포스하고 똑같아요, 달라요? 이 똑같은 얘기란 말이에요, 지금. 그것이 사람이다, 이 얘기라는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왔는데, 내려왔는데, 그가 지금 자기의 모습을 죄인이라고 고백할 줄 모르는 자는 하늘에 사는 자예요, 땅에 사는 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기 이전임에도 불구하고 하늘에 올라가 있다라고 설명을 하는 거라. 그러면서 설명하는 것이 모세 같은 광야의 뱀이야. 같은 얘기가 나오나 안 나오나 보세요. 광야라는 말이 미드바르인데 미드바르가 다바르에서 나왔어. 다바르가 뭐였죠?
말.
말이란 말이에요. 말, 선언하다, 폭언하다, 가르치다, 인도하다, 이런 말이란 말이에요. 근데 왜 광야라고 했을까? 사람을 황폐하게 만들다. 뭐냐?
고독하게 만들다, 버려지게 만들다, 마음을 황량하게 하다. 그러니까는 얼마나 폭언을 퍼부으면, 얼마나 폭언을 퍼부으면 사람의 마음이 오그라들어서 황량하게 되고 고독하게 되고, 예? 광야같이 사막같이 그렇게 만들어지겠느냐라는 겁니다. 그 광야에서 그랬으면은, 광야에서 그랬으면은 그렇게 말들을 갖다가 퍼부어대는 사람들 틈에서 이렇게 돼야 돼. 그죠? 거기에서 어, 이거 왜 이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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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됐어요.
됐어요?
계속 울리더라고 아까.
거기에서 음, 뱀이다. 근데 지금 여기는 뱀이라고 됐지만 원래 모세 사건에서는 불뱀이에요, 뱀이에요?
불뱀.
불뱀이었단 말이에요. 불이라는 뜻이 태우다, 태워 없애다. 그 다음에 뱀이라는 뜻은 확실하게 점치다, 속삭이다, 알리다. 두 개를 접목해 보세요. 태워야 할 것을 갖다가 정확하게 알려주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들어가서 달려 올려졌다라는 뜻은 우리에게 태워 없애야 될 것이 무엇인가를 갖다가 확실하게 알려주기 위함이다, 이런 뜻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올라, 그, 들리다라는 말이 든 것 같이, 위험, 높이다, 고도, 이런 뜻인데, 위험이라는 말이 가볍다라는 거예요? 무겁다라는 얘기예요?
무겁다.
무거워서 흔들리지 않다, 남들 앞에, 남들을 갖다가 압도하는 힘이 있다, 뭐 이런 뜻인데, 절대로 가볍게 흘려보낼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은 막 뭐라고 뭐라고 하지만, 뭐라고 하지만, 거기에서 하나님의 말씀, 그 위험 있는 그 말씀으로 사람들에게 태워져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려주단데, 광야에서 들렸다라는 말을 갖다 다시 접목해 보면은 인간의 뜻대로 살려는 사람들, 육신의 뜻대로 살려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떻게 만든다는 뜻이에요? 황량하게 만든다. 고독하게 만든다. 그러니까는 잘못했다는 거 갖다가 뭐라 그래 버리니까는 몰아버리니까 뭐라고 대꾸를 못하게 하는 거예요. 자기 스스로 고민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그, 어, 광야라는 뜻이 몰다라는 뜻, 구석으로 몰다, 이 뜻도 가지고 있어요. 그 몰다라는 말이 사람을 갖다가 자유롭게 놔주는 거예요? 아니면은 꼼짝달싹 못하게 하는 거예요?
꼼짝달싹.
꼼짝달싹 못하게 해서 모는 사람의 뜻대로 그가 가게 만드는 거란 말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 살고 있었어요?
광야.
광야에 살고 있었어. 거기에서 범죄를 했어. 그들이 잘났다고 막 떠들고 어쩌고 저쩌고 하지만 그들은 광야에 사는 사람들. 그러니까 서로 물고 뜯으면서 자기 잘났다고 그래가면서 남들을 갖다가 자기 말대로 움직이려고 그냥 막 하는 사람들이요. 하나님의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그것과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라고 했는데 이 인자를 갖다가 예수님이라고 표현해버리니까는 이상해진 거예요, 지금. 요것도 마찬가지로 αὐτὸς ὑποδέναι δεῖ τὸν υἱὸς τὸν ἄνθρωπος 이렇게 됐어. τὸν υἱός, τὸν ἄνθρωπος. 그 아들, 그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 아들, 그 사람. 사람의 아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그 아들, 그 사람. 광야에서 불뱀이 모세의 손에 의해서 들려진 것 같이 자기도 십자가에 죽기를 바라는 사람에게, 그것을 믿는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이 주어진다. 멸망하지 않고. 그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그 생각과 그 믿음이 사라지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이러는 사람들, 부활절 지키고 뭐 이러는 사람들에게 주어진 영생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가 잘났다고 뻑뻑대면서 남의, 남을 갖다가 내 맘대로 움직이고 싶어서 큰 소리 쳐대고 이러는 사람들, 자기 스스로가 광야에 사는 것도 모르고 남을 갖다가 괴롭혀가면서 그 사람을 몰아가지고 자기의 뜻대로 만들어가려고 큰 소리 치면서 이러는 사람들, 그러는 사람들은 구원이, 구원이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기가 죽어져야 됐다는 것을 믿으면서 십자가에 죽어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를 태우기를 소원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영생이라는 구원이 주어진다는 거예요. 자, 여기 요한복음의 구원이라는 말이 뭐하고 연결됐어요? 영생이죠. 예수의 이름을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제가 인터넷에다 그렇게 써놨어요. 성경은 누가 봐요? 교회 다니는 사람이 보는 거죠. 그러면 성경에다가 예수를 믿어라 그랬으면 누가 믿어야 돼? 교회 다니는 사람이 믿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성경에 말하는 진짜 백이 예수는 지도 안 믿으면서 나가가서 예수 믿으라고 바보짓거리를 하는 사람들이 세계에 차고 넘쳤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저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구원이 곧 뭐다?
심판.
영생이다. <laughs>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 벌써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서로 물고 뜯고 싸우면서 지지고 볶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하나님의 정죄가 있단 말이에요. 뭐예요?
빛에 대해서
어두움을 사랑한 것이다. 십자가에서 죽어져야 될 예수 그리스도의 것, 하나님의 말씀대로 변화받아야 될 마음의 문제들을 생각하지 않고 육신의 것에 매여서 사는 사람들이다, 이 얘기야. 그게 뒤에요. 그게 어디 나오냐? 육 절에 나오는 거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네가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는 말을 기이 여기지 말라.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이 땅에 사람의 육체, 어린 아기의 육체로 우리의 하나, 영이 하나님의 분신이 되어서 떨어지는 그날에 이미 태어났죠. 근데 여기서 영으로 살아야 될 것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거듭났다라는 거예요. 영으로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이 곧 빛이란 말이에요. 영으로 살기 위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 죽어져야 될 것을 찾기 위한 시작이란 말이죠. 이거를 읽다가 팔 절 이야기를 보면서 바람이 임의로 불되 네가 그 소리를 들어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은 다 이러하니라. 먼저도 얘기를 했지만 남의 마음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는 그 사람의 마음을 육신의 눈을 가진 사람이, 육신의 눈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여기 말하는 안드로포스 그 상태로 있는 사람, 즉 하나님께 고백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마음을 그대로 가지고 사는 사람이 영으로 사는 사람의 마음을 아냐 말이죠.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인간으로 사는 사람은 모른다. 사람으로 사는 사람은 이해를 할 수 있어. 왜? 자기가 해보는 거니까. 사람이란 자기 마음속에 음양을 살펴 빛과 어두움의 현실을 살피는 사람이다. 사람이란. 근데 인간이란 뜻은요, 배달의 경전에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을 가지고 말하고 행동하는 사람들. 그게 인간이요. 왜냐하면 사람의 사이에서, 마음과 마음의 사이에서 일어나는 것을 가지고 살기 때문에 그게 인간이요. 그래서 안드로포스가 인간의 인간, 인, 인간이라는 단어가 앞에 나온단 말이죠. 안드로포스가. 근데 그걸 정의할 때 사람이다 그래. 인간으로 사는 것이 드러나는 것이 사람이야. 인간의, 인간으로 사는 자기를 드러낼 줄 아는 게 사람이란 얘기예요. 그런데 인간으로 산다는 것을 드러, 드러나, 드러내 보일 때가 언제예요?
남의 나라 개혁.
그렇죠. 근데 가족이 뭐, 뭐라고 아까?
연수.
<laughs> 그게 그러면 진짜로 그렇다면, 예? 기도할 때 기도, 기도는 그렇게 안 하겠지만 말로만 그랬겠지만 실제로 그렇다면 천국을 바라는 사람이야 안 바라는 사람이야? 그게 안 바라는 사람이란 말이에요. 내가 오늘 설교가 그건데 그 얘기를 하길래 내가 그 얘기를 한 거예요. <laughs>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 이런 것을 이런 일을 알지 못하느냐? 물어요. 제가 한번 세계에 있는 목사님들에게 한번 묻고 싶어요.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풀지 못하고 육신의 복으로 믿고 육신의 복으로 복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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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조하는 사람들이 성령의 일을 아느냐? 인터넷 보니까는 개가 저기 배추 뜯어먹는 그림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개풀 뜯어먹는 소리 하고 있다는 얘기죠. 사람은 육신의 복을 바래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뭔 복을 바래요? 바라라 그래요. 영의 복을 바라라 그래요. 육신의 복은 누가 줘요? 하나님이 저절로 알아서 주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내 영의 상태를 따라서 알아서 주실 것을 하나님이 원하는 건 하지도 않으면서 그거를 찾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사는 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이 원하는 자기 마음을 돌아보는 것은 인간이요 사람이요? 그게 사람이란 말이에요. 니도 인간이라 하면 그러는 게 아닌기라 얘기하죠. 근데 그건 틀린 거예요. 인간이라 하면 당연히 그렇게 하는 기다. 그런데 사람이라 하면 그러는 거 아닌기라 이렇게 얘기를 해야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디에 있어요? 우리를 영을 높여놓고 영으로 살면서 육신에 매여 있는 영, 안드로포스 안에 있는 그 뜻대로 살고 있는 자신의 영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사람이 래야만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육신의 복이 막 떨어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거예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랑 받은 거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을 처음 믿고 기도하다가 하다가 뭐가 잘 돼가지고 잘 돼가지고 그랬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복인 줄 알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이 꽝 하고 쳐버려요. 하나님이 원하는 건 그게 아니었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그런 간증들 많이 들으셨죠? 영생이라는 구원은 인간의 마음으로 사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 영적 모습을 하나님 앞에 드러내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심판이 없는 사람이야. 그것이 빛된 행실이야. 그것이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그것이 예수를 믿는다는 궁극적인 목적을 위한 방법이 되는 거죠. 로마서 팔 장에 나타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사는 삶은 어떤 거라고 되어 있어요?
정죄하는
정죄함이 마음에서부터 행동에서부터 어디에서라도 남을 정죄한다는 것이 드러나지 않는 사람이야. 성품에도 없어야 돼. 그러면 여기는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지금 예수를 믿는 사람이에요?
믿는
여기는 믿는 사람이에요. 어떻게 되기를? 예수 안에 있는 사람이 될 것을 믿는 사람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요 단락이 끝나는 이십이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가 뭐가 나와요? 세례를 주는 장면이 나온단 말이에요. 세례를. 세례가 뭐라 그랬죠? 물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가르침이라는 물 안에서 자신을 담그고 회개하는 것이 세례다. 마음의 소원은 이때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라는 거예요?
죄를 고백,
죄를 고백하는 회개가 먼저라는 거예요. 죄를 먼저 고백할 줄 알아야 그 다음에 고백, 소원이 들어가는 거예요. 죄도 고백하지 않고 소원을 말하는 사람들은 다 뭐예요?
죄를 짓는 것,
육으로 사는 사람들이요.
죄로 사는
육으로 사는 사람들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원하는 것, 마음의 것은 내놓지도 않고, 육신의 복만 바라는 사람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회개는 하지 않고 소망만 있는 사람이요. 그죠? 회개를 하지 않고 소망만 있는 사람은 영의 일을 거부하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영의 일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뭔 사람들이요? 육신으로 사는 사람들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에게 영생이 있는 것이 아니다. 영생이 있다 말하면 눈은, 그러니까 아는 지식으로 아는 예수를, 이천 년 전에 오셨던 예수를 갖다가 믿는 것만으로 구원이 있다 말하는 사람들 다 뻥쟁이다. 여러분은 어떤 예수를 믿고 싶으십니까? 항상 자기 마음을 살피면서 하나님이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지식에다 두고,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람들이 자신에게 하는 소리 안에서 자신을 살펴서 하나님 앞에 내어 보일, 보이는 회개가 있고 그 다음에 소원이 있는 사람들. 어떻게? 영생하는 소원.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아무 거리낌이 없는 사람으로 삶을 사는 그러한 소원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을 바라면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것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를 믿는 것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핵심적인 비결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러한 믿음 안에서 항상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